보드 뒤집어요?
뒤집어도 돼요.
잘해요.
뒤집어. 오케이. 자, 지금 내가 주는 팁은 피터팬에도 연관이 되고 180에도 연관이 되는 팁이야.
네.
자, 피터팬 할 때, 자, 우리 어떻게 스텝 어떻게 밟지? 그렇지, 그렇지. 자, 다들 지금 스텝만 생각하고 있죠? 피터팬을 할 때 몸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
움직여요?
어떻게 해야 될까?
어떻게 이렇게 이렇게?
아, 탈춤 추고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지금 얘 빙의했어, 지금. <laughs> 빙의했어. 자, 피터팬을 할 때 팁은 180이 있어. 자, 180을 할 때 선생님이 예전에 알려줬는데 혹시 기억나? 자, 180을 할 때 스텝을 갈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?
어깨 돌아가서 먼저?
그렇지. 자, 180을 할 때는 어깨가 먼저 가면서 발이 가야 돼. 자, 이 자세. 자, 어디서 많이 본 자세야, 이거 지금?
180.
180에서 본 자세고 또 어디서 봤어?
360.
360 또 어디서 봤어? 피터팬에서 봤지. 자, 피터팬 할 때 우리 이 자세. 이것만 빼면 피터팬이야, 지금.
발레.
그리고 반대발 어깨 먼저 움직이면서 180 하지. 그치? 어떤 자세야? 피터팬 자세지.
네.
180을 왜 잘해야 되겠어?
피터팬.
피터팬을 잘하려면 180을 잘해야 돼.
아, 기본기.
그치? 자, 무슨 말이냐? 이 몸이 우리가 중심을 잡으려면, 얘들아? 조금 어려운 얘기야. 자, 중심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한 발로 서서 중심을 잡으려면 이 골반이 이만큼 가야 되지. 얘가 이만큼 가야지 중심 가운데 올 거야. 그러면 이거를 중심을 잘 잡으려면 내 몸이 이렇게 돼야 돼. 자, 이렇게 하는 게 중심 잘 잡을까? 이렇게 하는 게 잘 잡을까?
이렇게.
그치? 이게 훨씬 잘 잡겠지. 피터팬은 그거야. 내 몸이 이 얘기를 밟았잖아. 그러면 내 몸이 지금 이쪽을 보고 있지. 이쪽을 보고 있지. 이거를 이렇게 잡아주는 사람이 피터팬을 잘하는 거야.